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What's in my bag인데요. 제가 최근에 그 티파니님의 What's in my bag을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그거 보고 나서 What's in my bag을 좀 찍고 싶더라고요. 요즘 제가 잘 들고 다니고 좀 이것저것 또 야무지게 챙겨가지고 다니는 <laughs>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뭘 갖고 다니는지 What's in my bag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요즘 제가 제일 자주 들고 다니고 정말 이만한 백은 못 볼 것 같은 아주 만족도 최강의 가방입니다. 루이비통 네오노에고요. 어, 이게 좋은 점은 일단 엄청 가볍고 또 수납 공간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넓어요. 그래서 이거저거 챙겨가지고 다니기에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안 보이지만 이렇게 보면 지금 아이패드 프로까지 들어가 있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티도 안 나죠. 이 가방이 어제 퇴근하고 그냥 그대로 놨던 <laughs> 거거든요. 이 아이패드만 빼고. 그래서 하나하나씩 꺼내면서 보여드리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꺼내볼게요. 우선 처음에는 좀 가벼운 거부터 시작을 하는 게 좋겠죠? 이거 레이밴 선글라스 케이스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안경 케이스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짠! 이 안경은 레이밴 거는 아니고 그냥 안경점에서 적당한 가격으로 구입을 한 건데 케이스가 너무 안 예뻐가지고 어차피 들고 다닐 거 예쁜 거에 들고 다니자 <laughs> 해가지고 이 레이밴 선글라스 케이스를 제가 바꿔 꼈어요. 짠! 회사에서 하도 이제 모니터를 많이 보니까 눈이 너무 아픈 거죠. 그래서 아, 청광 안경을 하나 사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서 원래 회사에서 두고 회사에서만 쓰던 제품인데 이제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집에서도 눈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재택근무할 때는 집에 들고 오고 회사 갈 때는 또 챙겨가고 좀 이런 <laughs> 번거로운 어, 짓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제 라식 수술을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눈이 되게 건조하거든요. 근데 이 청광안경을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진짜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눈이 뻑뻑하거나 모니터를 이렇게 많이 보시는 분들한테는 이 청광안경 들고 다니는 거 되게 추천합니다. 오. 다음은 제가 들고 다니는 카드 케이스입니다. 이거는 이제 샤넬 똑딱이 카드 지갑이고 어, 저는 여기다가 이제 제가 제일 자주 쓰는 신용카드 하나, 뭐 교통카드로 쓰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카드 하나 꽂고 다니고 이 안에는 생각보다 이게 수납이 많이 돼요. 그래서 카드며 오티피며 명함이며 약간의 현금이며 다 들고 다니거든요.
이거 제가 재작년에 이 년 전에 동생이랑 찍었던 폴라로이드도 한 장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뭐 명함, 그다음에 오티피, 은행 오티피 들고 다니고, 이런 그 도장 받는 거 <laughs> 잘 안 찍긴 하는데 그래도 버리긴 아까워가지고 들고 다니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꽤 많이 들고 다니는데도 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이거 쓴 지 이제 벌써 삼 개월 정도 되어 가는데, 아니죠. 삼 개월 넘었거든요. 아직도 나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고 나서 만족도가 진짜 높은 제품이에요. 검은색보다 오히려 좀 이렇게 희소성 있는 카드 지갑을 사서 저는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아, 겨울철 필수템이죠. 장갑입니다. 어, 저는 그 손발이 되게 찬 편이에요. 수족냉증이거든요. 그래서 장갑을 겨울철에는 웬만하면 꼭 가지고 다니려고 하는 편이고, 약간 푸른빛이 도는 검은색 장갑인데 그 가죽도 너무 부드럽고 이렇게 안에는 이런 니트 같은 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딱 꼈을 때 따뜻하고 엄청 좋은 가죽 장갑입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들어있냐면, 아, 출퇴근길에 없으면 진짜 눈물 나죠. 에어팟이고요. 사실 제가 생각보다 케이스 같은 거에 욕심이 없어요. 이 케이스도 재작년인가? 그 회사 같은 팀의 매니저님이 선물해주신 거를 지금 여태까지 끼고 있습니다. 근데 그냥 무난하니 너무 예쁘잖아요. <laughs> 저는 에어팟 투를 사용 중이에요. 에어팟 프로 노이즈 cancelling이 너무 좋아 보이는데 제가 그 커널형 이어폰을 굉장히 안 좋아해요. 되게 답답하고 조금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노이즈 cancelling은 안 되지만 그래도 좀 편하게 <laughs> 들을 수 있는 에어팟 투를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아, 파우치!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은근 이런 소품들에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이 파우치도 이 세월의 흔적 좀 보세요. 저는 이 파우치에 일단 이렇게 배지들을 좀 붙이고 다니는 편이고, 뭐 세월호 배지, 회사 배지, 그다음 제가 응원하는 야구팀, 제가 응원하는 프리미어리그 이제 팀, 이렇게 배지들을 이렇게 붙이고 다니고, 이 안에는 정말 다양한 게 많이 들어있어요. 요거를 하나씩 꺼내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어, 뭐부터 할까요? 우선은 짠! 이거는 일본 제품이어서 제가, 아, 제가 이걸 또 한 번에 왕창 사놔서 추천은 안 하지만 어쨌든 기름 종이를 들고 다닙니다. 오후가 되면 무조건 이제 얼굴이 뜨거든요. 그래서 기름 종이로 꼭 이렇게 닦아주는 게 필수라서 기름 종이는 진짜 꼭 필수로 가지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짠! 팩트를 쓰고 있는데요. 얘는 메이크업 포에버의 프로피니시 팩트고요. 저 이것도 굉장히 오래 썼어요. 한 삼 년 정도 쓴 것 같은데 매우 무난하고 또 쉽게 안 깨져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파우치는 좀 많이 깨지잖아요. 파우치에 들고 다니면. 근데 얘는 거칠게 들고 다녀도 깨짐이 별로 없어서 되게 튼튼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립스틱! 립스틱을 저는 보통 두 개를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는 요런 느낌? 이런 느낌의 약간 바탕을 깔아주는 립스틱을 하나 들고 다니고요. 그 위에다가 좀 덮어줄 진한 색깔의 립스틱을 가지고 다녀요. 이런 거. 일단 요거는 맥의 카인다 섹시라는 바르면 톤되는 <laughs> 그런 제품이고, 근데 이 위에 좀 진한 색감의 이런 립스틱을 발라주면 그냥 입술에 발랐을 때보다 훨씬 예쁘게 색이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맥의 맹그로브라는 제품이고 레드 오렌지 컬러예요. 그래서 웜 톤인 분들한테는 되게 무난하게 잘 어울리실 만한 그런 립스틱인 것 같아요. 짠! 카멕스! 저는 립밤 중에서 카멕스를 제일 좋아하는데 원래는 이렇게 단지형, 이렇게 손가락으로 바르는 거 좋아하는데 그거는 이제 외부에서 바르기가 조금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손 닿지 않고도 바를 수 있는 이 카멕스 이런 튜브형 제품 가지고 다니고, 이렇게 겨울철 같은 때는 사무실이 또 워낙 건조하기 때문에 어, 무조건 이거 발라주고 마스크 끼고 지금 있습니다. 핸드크림. 사실 뭐 록시땅 핸드크림은 너무 무난템이고 저는 그 록시땅 크림 중에서도 이 시어버터 크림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무난하고 향수 향에 섞여 들어가기도 좋고 해가지고 이 제품 되게 좋은 것 같고, 사실 이 크기의 핸드크림을 여기저기서 선물을 너무 많이 받아서 <laughs> 그냥 제가 구입을 한다기보다는 여기저기서 선물 받은 거를 그때그때 꺼내서 이제 쓰는 중입니다. 허허, 여기 세 개나 있지? <laughs> 제가 또 파우치에 들고 다니는 게 이 약인데요. 이게 무슨 약이냐? 어, 숙취 해소제입니다. <laughs> 아, 제가 원래 제 자신을 되게 술을 잘 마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한 스물여덟 살 때부터 뭔가, 아, 술을 조금만 많이 마셔도 숙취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숙취가 심하니까 술 마시는 게 너무 무섭고, 그래서 숙취 해소제를 꼭 들고 다녀요. 음. 이 제품은 히말라야의 파티스마트라는 제품인데 어, 이거 효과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술 마시기 전에 한 알 먹고 술 마시고 나서 한 알 먹고 하면 그 다음날 숙취가 거의, 어, 심하지 않은 것 같거든요. 해외 직구를 해야 돼서 조금 시간은 걸리지만 어쨌든 숙취해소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강추해요. 다음으로는 짠!
이거가 뭐냐면 그 커피 마시고 나서 입안을 좀 시원하게 해주는 민트예요. 스벅에서 파는 건데 뭐 굳이 뭐 스벅에서 파는 거 아니더라도 뭐 편의점에서 파는 민트 같은 거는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왜냐면 커피를 워낙 좋아하니까 커피 마시고 나서 이제 입이 많이 텁텁하잖아요. 그럴 때 이런 민트 같은 거 한두 알씩 먹어주면 되게 상쾌하고 기분 좋더라고요. 매번 양치를 할 수 없으니까 이런 거 먹어주면서 어, 상쾌함을 <laughs> 느끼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짠! 대망의 아이패드. <laughs> 이 케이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우 심플하고 제가 벌써 일 년째 <laughs> 사용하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잘 안 바꿔요, 이런 거를. 어, 저는 지금 아이패드 프로를 사용을 하고 있고 이 케이스는 라이노 제품이고요. 어, 이렇게 펜을 바로 수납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펜 잃어버릴 걱정도 없고 이렇게 사용하기도 쉽고 이래서 케이스 자체가 완전 실용적이고, 제 브이로그를 이제 몇 번 보신 분들은 제가 출근할 때, 퇴근할 때 맨날 이 아이패드 프로를 들고 다니는 걸 보셨을 텐데 이게 가볍다 가볍다 해도 매일 들고 다니기는 사실 무거워요. 그런데도 이제 제가 들고 다니는 거는 일단은 제가 지금 회사를 다니면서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회사에서 점심시간이나 아니면 출근을 좀 일찍 했을 때 시간이 남는 경우에 이 아이패드에 이제 제가 노트 필기 해놓은 거를 가지고 공부를 할 때가 많아요. 이제 그럴 때를 대비해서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지금 회사에서 paperless라는 <laughs> 제도가 있어서 그 회의실 같은 때 이제 패드를 가지고 다니게 하거든요. 그래서 회의할 때도 좀 자주 쓰는 편이고, 어, 이제 그렇다고 회사에서만 둘 수 없는 게 제가 집에서도 공부를 하고 또 집에서 영상도 이제 많이 보다 보니까 조금 무거워도 그냥 항상 들고 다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렇게 플래너를 작성을 해가지고 쓰고 있고요. 그런 공부 일정이라든지 아니면 회사에서 꼭 해야 될 업무 같은 거 체크하고, 그리고 이제 식단 조절하거나 뭐 유튜브 영상 찍어야 된다거나 이런 거를 다 좀 기재를 이렇게 세부적으로 해가지고 플래너를 짜고 있습니다. 어, 이 플래너는 제가, 어, 올해는 좀 더 계획적으로 살아보고 싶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저한테 딱 맞는 플래너를 찾았는데 아직 쓴 지가 오래되지 않아서 제가 한 달 정도 써보고 나서 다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아이패드까지 해가지고, 어, 제가 처음으로 What's in my bag을 찍어봤는데, 어, 이게 하나하나씩 소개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네요. 어, 이제 다음에 좀 아이템이 조금 변동이 있으면 그때 한번 또 What's in my bag을 찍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